한국의 인기 있는 어린 가수인 비네는 SBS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 참여하여 주목을 받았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뛰어난 재능과 노력은 대중들에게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TV조선을 떠나 솔로 활동을 시작한 후 비네는 음악 산업에 더 깊이 몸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녀는 개인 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치고 향후 음악 제품을 홍보하기 위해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그녀의 음악에 대한 열정과 야망을 보여줍니다. 비네의 아버지가 항상 딸과 함께하는 것이 두드러진 점입니다. 그는 비네의 가장 큰 지지자이자 멘토입니다. 그의 지원과 격려는 비네가 어려움을 이겨내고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힘이 되었습니다. 프로그램 뒷이야기에서 어떤 어머니가 비네의 아버지에게 재혼 의향이 있는지 물었습니다. 그녀는 그의 애정이 그의 딸에게만 한정되어 있지 않은지 궁금해했습니다. 놀랍게도 비서의 아버지는 현재 재혼에 대한 생각이 없다고 답변했습니다. 그 대신 그는 열심히 일하고 돈을 벌어 비네를 잘 키우고 싶어 합니다. 이는 비네의 아버지가 다른 여성과 결혼할 때 딸이 상처받지 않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그의 딸에 대한 애정과 보호 본능을 보여줍니다. 비네의 아버지의 이야기는 많은 어머니들을 감동시켰습니다. 그들은 아버지가 딸에 대한 사랑과 관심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비네를 보호하고 돌보는 것은 아버지의 책임뿐만 아니라 아버지가 자신의 아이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사랑스럽고 진실한 것입니다. 비네의 아버지의 노력과 어머니의 재능으로 인해 우리는 이 소녀의 미래가 한국 연예계에서 매우 밝을 것이라고 믿을 수 있습니다. 그녀는 이미 다양한 무대에서 그녀의 능력을 입증하고 있으며 그녀의 음악에 대한 열정은 계속해서 그녀를 더 큰 성공으로 이끌 것이라는 믿음을 갖게 합니다. 비네의 결단과 열정은 그녀 자신뿐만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다른 후배들에게도 큰 자극이 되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하고 적극적으로 개인 활동을 펼치는 비네는 자신의 능력과 재능이 귀여운 어린 가수로서 머무르지 않고 미래의 큰 희망의 얼굴이 될 것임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비네의 아버지로부터 특별한 지원과 관심은 그녀가 자신의 모든 발걸음에서 더욱 자신감 있고 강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